2021년 헬로트로트 유튜브 헬튜브 연말 시상식 팀 지명전과 단체 합숙, 팀 대항전과 에이스 매치까지 제작진과 참가자들이 직접 뽑은 영예의 무대들을 소개합니다. 에이스 매치 부문입니다. 먼저 후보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후보, 레전드 무대의 탄생, 풍금의 모정.
생전에 못다한 자식의 도리 어머님 영전에서
두 번째 후보, 어질어질한 골반의 움직임, 나상도와 미니마니, 타계경의 삐에로는 우릴 보고 웃지. 세 번째 후보, 옷까지 찢어버리는 열정의 무대, 삼총사, 신민철, 이금혁의 모나리자. 네 번째 후보, 파워 보컬이란 무엇인가를 보여줬다. 강유비, 시아, 천가연의 이별의 종착역. 다섯 번째 후보, 강렬한 퍼포먼스의 가창력까지, 강설민, 서정은, 송유진, 주찬, 지원이의 나야나. 베스트못잊어상 에이스 매치 부문 영예의 우승자는 축하합니다. 풍금.
<laughs> 너무 좋다, 좋다. 저 너무 고마워요. 아, 그저 열심히 했을 뿐인데. <laughs> 사실 이제 아무래도 팀전이다 보니까는 제가 1번 스타트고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제가 첫 선을 잘 끊어야지만 또 뒤에 하는 친구들이 또 부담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근데 사실 그날 42시간 잠을 못 자가지고 약간 몽롱한 상태였거든요. 근데 오히려 그게 먹혔던 것 같아요. 눈빛이 약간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초점이 풀리면서 이 감정이 더 뭔가 이렇게 몰입이 되지 않았나. 그리고 저에게 극찬을 해주신 박상민 선배님과 그다음에 정훈희 선생님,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알고 보니 혼수 상태, 사실 알고 보니 제가 혼수 상태로 노래를 했거든요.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하트 하트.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밤이에요. 집안의 영광이에요. 어쩌면 좋아.
헬튜브 연말 시상식, 이제 마지막 수상 부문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바로 베스트 우승 후보상입니다. 헬로트로트에서 우승할 것 같은 최고의 실력자는 과연 어떤 분이 뽑혔을까요? 먼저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시아, 풍금, 강설민, 지원이. 과연 베스트 우승 후보상 영예의 수상자는? 축하합니다. 풍금.
어 뭐야, 2관왕이야? 어 뭐야, 금메달 2개? 어머 어쩜 좋아. 아 부끄러워. 영광스럽게도 저를 우승 후보라고 생각해준 우리 저기 같이 출연해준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아 정말 저는 그저 열심히 했을 뿐인데 이렇게 좋게 봐줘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 이야기가 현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1등하면 상금으로 한턱 쏠게요.
지금까지 헬튜브 연말 시상식 팀 지명전부터 에이스 매치까지였습니다. 앞으로 남은 경연과 그 위에서 펼쳐질 어마어마한 무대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환산이 가야금의 소리 머금고 피어난 꽃잎 속살치야 놀러올 춤에 이슬되어 사라져갔네. 쭉쟁이 말라붙은 정 날리며 삼종지도 내던진 꽃잎.